우리도 부모님이 정말 닮고 싶지 않은 모습들을 어느 순간 내가
어느 순간 닮아.
아, 맞아.
그대로 하게 되는 거를 보는
신기해.
예, 네.
순간이 있거든요. 섬찟섬찟 놀라더라고요.
어,
저도 막 엄마의 잔소리하는 모습을 절대로 닮지 않을 거였는데 제가 어느 순간
아, 아,
비슷해.
미간에
아, 나도.
아, 맞아.
아,
이게 인상을 쓰고 그대로 따라가더라고요.
예. 오늘 잔소리 마주 씨한테 많이 들었거든요.
맞아.
<laughs> 근데 이렇게 우리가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거든요.
네.
어쩌면 좋을까요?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어려워, 어려워.
<laughs> 어렵습니다. 근데 여하튼 인정하기 싫어도 이삭의 반복하는 실수는 이삭이 아브라함의 아들이라서 그래요. 이게 우선 답입니다. 이게 소위 연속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로서 이삭에게도 본래적인 뭔가가 있는 거예요. 아버지와 똑같이 리브가를 자기 누이라고 속이고 이거 가르쳤겠어요? 아브라함이 앉아가지고 내가 있잖아요. 중요한 방법 가르쳐줄게. 그게 아니잖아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드러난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인식하는 하나님 형상 원형이 있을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제 제가 긴 얘기를 했는데, 우리 안에 내면적 본래적 자아의 하나님을 향한, 베드로서를 보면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이 있어요. 우리 내면에도 하나님 원형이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이 하나님을 추구하는 부분들을 더 불러일으킬 것인가? 그러니까 고린도서에서 또 갈라디아서에서도 얘기하고 있는 영으로 육을 죽인다는 개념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 기도할 때 무엇을 해주세요, 우리의 세속적 삶의 필요를 위해서 구하는 것보다 더 먼저 구해야 될 게 그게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해야 이 내면적인 내 속사람이 하나님을 추구하게 되고, 하나님을 추구하고 있는 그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내 육체의 욕망을 누르게 되고, 거기에서 부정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리고 그 시간이 점점 점점 흘러가면서 우리의 내면의 변화로 인한 육체의 변화가 같이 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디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육체의 변화, 드러난 죄에 대해만 관심을 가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이기는 방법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뭘 해야 되냐면 열심히 더 열심히 하나님을 추구하셔야 돼요.
<laughs>
그래요.